이에요. 이 방송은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관계자분들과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당.
요당.
예, 여당입니다. 자, 여당 대변인 우리 김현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그리고 여당의 싱크탱크 민주연구원장님 우리 김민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민석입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Think hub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지난번에.
허브요?
네.
저는 싱크 허브로 이걸 바꾸려고 합니다, 이제.
네.
지금 허브차 드시나요?
커피에 잠이 안 깨가지고. <laughs>
지난주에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허브.
땡크는 조금 그래서.
그런가요?
네.
그거 진짜 공식적으로 이름 바꾸실 거예요? 수식어를?
아니, 이제 개념을 바꾸려고. 그 브랜드 일종의 PI는 또 하나 생각을 해놨어요.
뭐 아이디어의 산실 같은 그런 분이니까 뭐 기대가 큽니다.
뭐 하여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민망하네요.
예. 근데 요 며칠 그 귀가 좀 안 간지러우셨어요? 추미애 대표가 그 판도라라는 프로그램 정청래 의원 고정하는 프로그램 나오셔가지고,
아, 그게 정청래 의원 고정이구나.
예, 그러니까 워낙에 나름 이쪽인 인기가 있는 프로요.
예.
정청래 의원 나오니까 MB,
MBN.
MBN,
네.
그러니까 추미애 예,
종편인데 정청래 의원이 나와서 그게 많이 알려져 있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다른 사람 나왔으면 보지도 않죠.
예.
거기 추미애 대표 나오셔가지고 원장님 이야기를 많이 했어.
많이 한 게 아니라 물어봤나 보죠, 뭐.
그렇죠. 이제 그게 다 구성이 들어있는 거니까요.
기획 상품이겠죠.
예. 그 작가들이 이제 추미애 대표 관련한 최근 이슈를 이렇게 뒤지다가 이제 물어본 건데 거기서 중요한 얘기가 나왔어요. 이제 저는 그게 좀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 하던 시절에 이야기의 핵심은 그래요. 김민석 원장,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마포 민주당 대표를 영입하려고 하다가 당대표를 그만둬서 추미애 대표에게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김민석 영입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요. 그래서 TV 보고 있다가 원장님 이야기가 막 자막으로도 나오고 막 멘트로도 나오니까 뭐 재밌더라고요.
네, 예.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뭐 어떤 이간질 작업, 언론들의 전혀 아니구나라는 걸 한 번 더 느끼게 되고, 하나 더 발견한 게 있어.
네. 뭐죠?
추미애 대표는 김민석 원장님하고 안 친하대.
아니, 이제 우리 둘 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초선 때, 15대 때, 그 옛날 1996년 때 국회의원회관 1층에 식당, 지금 식당 자리가 옮겼나 그래요.
<laughs> 네.
그 식당에서 밥 냄새 나니까 초선 중에 나이 어린 순으로부터 그 옆방에 배치해요. 식당 바로 옆방이 제 방이었고 그 바로 옆방이 추미애 의원 방이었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생각하면 지금 20년이 넘은 거잖아요.
아, 예.
이번에 통합하고 둘이 밥 먹은 건 처음이라니까.
진짜요?
네, 그 방도 안 가봤어요. 근데 그게 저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추 대표도 그렇게 그날 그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 저도 나중에 이렇게 뭐지? 캡처해 놓은 거 누가 이렇게 보내줘서 봤는데 그 얘기를 하시면서 제가 아까 그 얘기가 저겁니다. 문 대표께서 대표 시절에 통합하자는 얘기를 여러 번 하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김종인 대표 시절에 김종인 대표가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 성의를 안 보여서 비틀어서 그게 이제 안 됐다가 그래서 그 마무리를 해달라라고 추 대표에게 주문했다는 거죠. 그래서 통합이 되고 그 추 대표의 이야기입니다. 추 대표께서 하신 이야기가 보통 통합을 하면 당직을 요구하거나 뭐 빚을 갚아주거나 그러는데 뭐 빚도 하나도 없고 당직도 요구하지 않아서 이제 당신께서는 미안해서 특보단장을 요청했는데 본인은 그걸 받을까 생각했는데 그냥 받더라. 그리고 그래서 그 얘기를 문 대표한테 했더니 그 당시 문 대표죠. 문 대표께서 아유 내가 쓰려고 그랬는데 아쉽다고 그 얘기 하셨다고. 그래서 추 대표가 내가 쓰고 돌려드리겠다고 해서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죠.
예, 맞아요. 그 이야기가 나왔지.
그 얘기를 해서 내가 뭐 떴다 붙였다 껌이냐. <laughs>
물건이 돼버렸습니까?
분위기 속에 뭐 친하면 친하다는 이야기 또 하시겠습니까만 워낙에 그 정치권에서 말들이 많고 추미애가 뭐 김민석만 챙긴다 뭐 이런 식의 그게 너무 이게 도니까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얘기가 이제 뭐 추 대표가 저 대통령 되시고 나서 뭘 추천했다 이게 아니라 추 대표께서 문 대통령이 대표 시절에 자기한테 붙여놨다 뭐 그 얘기를 했다고 나중에 저도 들었어요. 그 판도라에서 얘기했다고 근데 뭐 자세한 이야기 안 하시고 그래서 저도 나중에 봤습니다.
자기 이야기를 방송에서 나오면 신기하지 않아요? 남의 이야기하는 것 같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저도 잊어버리고 있을 때가 많아요. 어떤 일을 막 시시콜콜이 기억하거나 또 그걸 뭐 자기 얘기 잘 이렇게 굳이 남한테 안 하니까 그런 얘기를 듣고는 아 맞아 그런 일이 있었지 이럴 때가 있죠.
근데 그런 건 그렇지 않습니까? 그 실제 이제 추미애 대표가 그 포지션이랄까 스탠스를 잘 잡으시더만요. 보면 그러니까 정권 초기에 당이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계시는 분인데 흔히 말해서 이렇게 호사가 이렇게 부르잖아요. 언론 포함해가지고 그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뒷말 만들기를 너무 좋아하니까 이거를 해명하지 않으면 그것이 그냥 고정사실화 돼버린 경우 굉장히 많이 느끼시잖아요.
그렇겠어요. 요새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예. 최근에 그 김경수 의원이 이제 협치 부대표라고 그 굉장히 생소한 직책을 맡았는데 저도 그런 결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다 뭔가를 이야기할 수 없는 거를 대통령의 어떤 그림자 같은 분이 어떤 그런 그 대통령 대리의 느낌을 갖고 당과 국회와 청와대를 이렇게 잘 연결하겠다 이런 의미도 다 그런 거랑 연관이 있지 않을까요? 와전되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언론의 속성이라는 게 하여간 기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당 기사, 더구나 이제 여당이 국민으로부터 지탄을 받을 때는 여당을 쉽게 말해서 뭐 속된 말로 조지는 뭐 그렇게 하는 기사 쓰기가 편한 건데 요새 같은 경우 참 애매하잖아요. 게다가 진보 언론의 지지층 입장에서는 그것을 비판하는 것이 별로 기사로서의 가치나 의미가 높지 않은 상황에서는 참 애매하니까 진보 언론, 보수 언론 뭐를 막론하고 이게 원래 싸움 구경하고 불 구경이 제일 재밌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 싸움의 거리를 찾다 보면 여당 내의 갈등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당청 갈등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사실 없는 것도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죠. 옛날에 꼴통 보수 언론이 그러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진보성 언론은 사실은 그런 걸 좀 조심해야죠.
그게 이제 뭐 시발점? 이게 한겨레셨다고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진짜 중요한 건 그런 가십성 기사가 아니라 여당이 문재인 정부의 어떤 계획이라든지 이런 걸 잘 뒷받침하는 그런 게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한 번씩 언론에 나오셔가지고 그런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못을 박아줘야 돼요. 더 이상 이야기하지 못하게.
네, 그러니까 그게 맞아요. 그때그때 아니다 싶은 거는 설명도 하고 그래야 되겠더라고요.
그거 몇 개월 지나면 고정 사실화 돼요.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안 바뀝니다.
김민석 전 의원을 청와대에 추천을 하셨는데 불발됐다는 그런 소문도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그런 일은 없죠. 왜냐하면 그 김민석 의원의 경우는, 전 의원의 경우는 지금 이제 민주연구원장으로 기용이 됐는데, 사실은 제가 당대표 되고 난 후에 문재인 전 대표가 전화를 주셨어요.
네네.
당신께서 대표 시절에 민주당, 원외 민주당하고 통합을 하려고 절차를 밟다가 당대표에서 물러나는 바람에 통합의 약속을 못 지켰으니 대표가 된 추 대표가 그 일을 마무리해 주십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오랫동안 김 전 의원을 못 만난 채로 별 친하지도 않았어요. 밥을 한번 먹어본 적도 없어요.
아, 그래요? 되게 친한 걸로 알려져 있던데요.
네.
거의 동교동계 막내들의 만남 이렇게 얘기되던데.
같이.
이보세요. 언론을 너무 믿지 마세요.
저는 물론 DJ 김대중, 정치인 김대중을 돕기 위해서 정치에 입문한 것은 마찬가지 입장이지만, 당시에 저는 좀, 뭐라고 하나? 이렇게 야들야들하지는 않거든요. 저는 좀 뻣뻣하잖아요.
그거 보고 고고하다고 그래요.
근데 김민석 의원은, 뭐, 권노갑 고문도 좋아하시고 그랬어요.
네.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좀 싫거든요. 어? 약간 권력자가 좋아하면 우리는 좀 이렇게 팔짱 딱 끼고 이렇게 꽈서 보거든요.
괜히 싫어하시는군요.
그런 게 싫었어요. 그래서 안 친했어.
단골 기질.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그러니까 통합을 해달라라고 하시니까 이제 제가 당대표 되고 난 뒤에 그 문재인 그 전 대표한테 이제 만났어. 밤에, 저녁에 만나서 이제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향후의 당 운영에 대해서 이제 고견도 듣고 또 제 입장도 말씀드리고 그러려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특보단장으로 김 전 의원을 쓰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당대 당 통합했으면 그 당이 가지고 있는 부채를 져주던가 안아주던가 해야 되는데 깔끔하게 해온 데다가 자리마저 요구하지 않는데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고 해서 안 들어주면은 맹해 보이잖아요. 너무 의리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챙겨줘야 되는데 이미 당직을 다 선임을 해놨기 때문에 해줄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미안해서 이 당대표 직속의 특보단을 꾸리고 경험이 많으니까 그걸 좀 특보단장을 맡아달라 그랬더니 흔쾌히 맡아주더라고요. 예상외로. 그래서 그걸 말씀을 드렸더니 아, 내가 쓰려고 했는데 안타깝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쓰고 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다예요. <laughs> 그리고 사실은 본인이 이제 정치적으로 굉장히 깊은 그 내상을 입었다고 할까? 그런 아픈 추억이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상황본부를 맡아서 거의 뭐 밤을 새다시피 하고요. 그 실시간 상황이 올라오는 것, 전국 상황 또는 돌아가는 전국 상황, 이걸 보고도 하는 채널이 돼야 되기도 하고 아래로 전파도 해야 되는데 그 자리는 비울 수가 없는 자리예요. 근데 마치 왜 제가 보기에는 정말 안쓰러울 정도로 열심히 해요. 그냥 업보를 다 갚기 위해서 막 다 내려놓고 하는 그런 정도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제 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몸을 바쳐서 헌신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외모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뭐 외모도 훈훈하잖아요.
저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스타일. 네. 정 의원님도 좋아합니다. 되게 열심히 하시니까. 우리 차 의원님도 좋아해요.
아니, 뭐 저는
정말 열심히 하니까.
이제 덤으로 칭찬받네.
네.
그러네. 아, 이거 오늘 좀 이렇게.
아니, 저는 정말 필이 꽂히듯이 혼이 정말 넋이 빠지듯이 열심히 해주면 저는 그게 감동적이어서 좋아해요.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또, 당을, 이 다음 지방선거도 준비해야 되고 당직을, 2기 당직을 하는데 당연히 뭐 그런 당직은 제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위치죠.
네.
그리고 오히려 문 대통령께서 저에게 붙여놓은
했다는 거죠. 그래서 통합이 되고 그 추 대표의 이야기입니다. 추 대표께서 하신 이야기가 보통 통합을 하면 당직을 요구하거나 뭐 빚을 갚아주거나 그러는데 뭐 빚도 하나도 없고 당직도 요구하지 않아서 이제 당신께서는 미안해서 특보단장을 요청했는데 본인은 그걸 받을까 생각했는데 그냥 받더라. 그리고 그래서 그 얘기를 문 대표한테 했더니 그 당시 문 대표죠. 문 대표께서 아유 내가 쓰려고 그랬는데 아쉽다고 그 얘기 하셨다고. 그래서 이제 추 대표가 내가 쓰고 돌려드리겠다고 해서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죠.
예, 맞아요. 그 이야기가 나왔지.
그 얘기를 해서 내가 뭐 떴다 붙였다 껌이냐. <laughs>
물건이 돼버렸습니까?
분위기 속에 뭐 친하면 친하다는 이야기도 하시겠습니까만 워낙에 그 정치권에서 말들이 많고 추미애가 뭐
밥냄새 나니까 초선 중에 나이 어린 순으로부터 그 옆방에 배치해요.
식당 바로 옆방이 제 방이었고 그 바로 옆방이 추미애 의원 방이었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생각하면 지금 20년이 넘은 거잖아요.
예.
이번에 통합하고 둘이 밥 먹은 건 처음이라니까.
진짜요?
네, 그 방도 안 가봤어요. 근데 그게 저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추 대표도 그렇게 그날 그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 저도 나중에 이렇게 뭐지? 캡처해 놓은 거 누가 이렇게 보내줘서 봤는데 그 얘기를 하시면서 제가 아까 그 얘기가 저겁니다. 문 대표께서 대표 시절에 통합하자는 얘기를 여러 번 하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김종인 대표 시절에 김종인 대표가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 성의를 안 보여서 비틀어서 그게 이제 안 됐다가 그래서 그 마무리를 해달라라고 추 대표에게 저 주문합니다. 뭐 하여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민망하네요.
예. 근데 요 며칠 그 귀가 좀 안 간지러우셨어요? 추미애 대표가 그 판도라라는 프로그램 정청래 의원 고정하는 프로그램 나오셔가지고,
아, 그게 정청래 의원 고정이구나.
예, 그러니까 워낙에 나름 이쪽인 인기가 있는 프로요.
예.
정청래 의원 나오니까 MBN.
MBN.
MBN,
네.
그러니까 추미애 예,
종편인데 정청래 의원이 나와서 그게 많이 알려져 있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다른 사람 나왔으면 보지도 않죠.
예.
거기 추미애 대표 나오셔가지고 원장님 이야기를 많이 했어.
많이 한 게 아니라 물어봤나 보죠, 뭐.
그렇죠. 이제 그게 다 구성이 들어있는 거니까요.
기획 상품이겠죠.
예. 그 작가들이 이제 추미애 대표 관련한 최근 이슈를 이렇게 뒤지다가 이제 물어본 건데 거기서 중요한 얘기가 나왔어요. 이제 저는 그게 좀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 하던 시기예요. 이 방송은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관계자분들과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당.
요당.
예, 여당입니다. 자, 여당 대변인 우리 김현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그리고 여당의 싱크탱크 민주연구원장님 우리 김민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민석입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싱크 허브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지난번, 네.
허브요?
저는 싱크 허브로 이걸 바꾸려고 합니다, 이제.
네.
지금 허브차 드시나요?
커피 잠이 안 깨가지고. <laughs>
지난주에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허브.
땡크는 조금 그래서.
그런가요?
네.
그 진짜 공식적으로 이름 바꾸실 거예요? 수식어를?
아니, 이제 개념을 바꾸려고. 그 브랜드 일종의 PI는 또 하나 생각을 해놨어요.
뭐 아이디어의 산실 같은 그런 분이니까 뭐 기대가 큰 시절에 이야기의 핵심은 그래요. 김민석 원장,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마포 민주당 대표를 영입하려고 하다가 당 대표를 그만둬서 추미애 대표에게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김민석 영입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요. 그래서 TV 보고 있다가 원장님 이야기가 막 자막으로도 나오고 막 멘트로도 나오니까 뭐 재밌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뭐 어떤 이간질 작업 언론들의 전혀 아니구나라는 걸 한 번 더 느끼게 됐고, 하나 더 발견한 게 있어.
네. 뭐죠?
추미애 대표는 김민석 원장님하고 안 친하대.
아니, 이제 우리 둘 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초선 때, 15대 때, 그 옛날 1996년 때 국회의원회관 1층에 식당, 지금 식당 자리가 옮겼나 그래요.
네.
그 식당에서